예, 이번 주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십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네, 우리 같이 함께 봉독할까요? 시작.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나무가 나무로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아멘, 아멘. 예, 오늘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예, 함께 고백 예, 읽겠습니다. 시작. 기도에 기도를 더해야 결과가 나타납니다. 아멘. 아, 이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예, 말씀에 대한 고백을 같이 할게요. 예, 시작. 말씀의 능력에 대한 고백. 나는 말씀의 능력을 믿습니다. 나는 말씀으로 거듭났습니다. 나는 주님의 말씀을 기쁨으로 내 영에 받습니다. 말씀이 내 영에 들어오면 나는 세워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능히 나를 굳게 세워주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유업을 누리게 해줍니다. 내가 말씀을 듣고 선언하면 그 말씀이 내 영에 역사하여 나를 세워주며 그 능력은 점점 증가되며 내 삶은 변합니다. 말씀을 받을수록 나는 점점 더 큰 성공을 위해 준비됩니다. 나는 구하는 것마다 응답받습니다. 많은 영혼을 구원하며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모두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계속 보기 때문에 계속 증가하는 웅장함과 다음 단계의 영광 가운데 항상 그분의 고유한 형상으로 변모됩니다. 이 영신 주님으로부터 나기 때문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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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 예, 아, 예, 휴가도 다녀오시느라고 예, 수고도 <laughs> 많으셨습니다. 예, 자, 우리 오늘 말씀은 기도에 기도를 더해야 결과가 나타납니다 라는 제목을 함께 은혜를 나눌 건데요. 오늘 본문 말씀은 어, 앞에 있죠. 시작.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구름에 뭐가 가득하면요? 비가 가득하면. 어, 어, 더 이렇게 엄밀하게 이야기한다면 수분이죠. 어, 강이나 뭐 지상이든 하여튼 뭐 바다나 여기서 수분이 지속적으로 구름에 쌓이고 쌓이면 어떻게 된다고요? 아, 땅에 퍼붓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인이 있고 결과가 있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기도가 여러 종류의 기도가 있다면 어떤 종류의 기도에서는 기도를 지속적으로 해야만 그 결과가 나타나는 기도도 있습니다. 아멘. 지금 한번 기도하고선 어, 뭐 며칠에 한 번씩 기억하고, 아니면 일주일에 한 번, 어, 아니면 뭐 한 달에 한 번 내지, 아니면 명절 때 한 번, <laughs> 이, 이, 이런 식으로 기도해서는 결과가 쉽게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물레방아 아시죠? 어, 물레방아. 물레방아가 어떻게 돌아가죠? 어, 나무 틀을 짜고 거기에 칸칸에 나무 어, 바가지가 있어요. 그 안에 함지박 같은 바가지가 그 안에 이게 물을 받을 수 있는 곳이 있고, 그리고 한쪽에서는 물이 지속적으로 흘러서 그 바가지 그 물을 받는 곳에 물이 가득 차야 그것이 돌아가게 돼 있어요. 가득 차지 않아 한 방울 똑, 한 방울 똑 이렇게 떨어져서는 그 물레방아가 돌아가기 쉽지 않아요. 그 바가지의 그 함지박이 물이 차는 속도와 증발하는 속도가 같으면 영원히 안 돌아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구름에 수분이 가득 채워질 때에 비가 쏟아지는 것처럼 물레방아의 그 함지박에 물이 가득 차면 내려가고 또 그 다음 것이 가득 차면 내려가고, 그러면서 거기에 방아가 찧어지게 됐죠. 그 결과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는 지속되어져야만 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그럼 기도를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그러니까 어떤 계획 없이 이 얘기하고 저 얘기해서는, 그렇게 기도해서는 기도의 응답 또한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어, 이게 요즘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국정 운영에 대한 어, 국무기 장 의원들, 장관들과 대통령의 어, 이게 어, 그 뭐랄까 회의 내용들이 지속적으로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내용들이 뜨는데, 장관이 대통령한테 이런 얘기 저런 얘기를 하는데 뭐 서두는 이랬다가 뒤에는 끝 얘기는 다른 얘기를 해요. 어, 대통령이 이게 필요한데 이렇게 하다 이게 동쪽을 이야기하다 서쪽을 이야기하고 어, 어떤 민생에 대해서 뭔가가 필요합니다라고 얘기를 하긴, 하긴 하는데 갑자기 산림 얘기했다가 경제 얘기했다가 갑자기 해양수산 얘기했다가 <laughs> 이, 이, 이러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한 가지의 이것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면 그것은 지속적으로 구해만, 구해야만 합니다. 그것은 곧 국무위원들이 뭔가 보고를 하거나 뭔가 이야기할 때는 계획을 잡고 기록을 해서 올라가는, 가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도 기도의 제목을 적어놓고 매일 꾸준하게 간절하게 기도해야 합니다. 간절하게 기도해야 합니다. 지금 굉장히 가무르죠. 어, 또 비가 오면 또 엄청나게 쏟아. 오늘 저녁부터 비가 온다는데, 예, 비 양이 꽤 오는 걸로 돼 있어요. 음.
여하튼간에 가물음이 있다면, 가뭄이 있다면 그 비가 오기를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엘리야가, 엘리야가 기도할 때에 어떻게 됐죠? 예, 기도할 때 삼 년 반 동안 기도해, 저기 비가 오지 않았는데 엘리야가 기도하는데, 야, 하나님께서 비를 주실 거야 라고 해서 기도하는데, 야, 게하시야 가서 구름이 있나 봐봐. 없는데요. 어, 또 기도하다가 야, 또 다시 가서 봐봐. 없는데요. 두 번, 세 번, 네 번 게하시가 아마 짜증낼 수도 있고, <laughs> 이거 안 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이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한두 번도 아니고, 한 번, 두 번도 아니고, 네 다섯 번도 아니고, 이게 지금 똥개 훈련시키는 겁니까? 그냥, 그냥 일어서시죠. 지금 하루 이틀 비가 온 것도, 비가 안 온 것도 아니고 지금 삼 년 반입니다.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어쩌면 어, 엘리야가 게하시한테 설득을 받을 수도 있었겠죠. 그런데 엘리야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왜? 기도하면 반드시 들으시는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우리가 구하는 것들을 중간에 포기하지 마십시오. 아멘. 아, 중간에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뭐 우스갯소리로 예전에 뭐 이렇게 강사님들이 이야기할 때에 하늘에 갔더니 막 뭐 창고에 뭐 수많은 것들이 쌓여 있다는, 누구한테 뭐, 뭐 이렇게 다리도 쌓여 있고 <laughs> 누구한테는 뭐 식량도, 어, 수많은 것들이 거기에 쌓여 있는데 왜, 왜 그렇게 되느냐? 자꾸 반품이 되더라는 거예요. 택배로 보냈는데 <laughs> 수신거부, 어, 어, 사람이 안 가져가는 거예요. 그렇게 계속 쌓인, 그 우스갯소리인 것 같지만 우리가 한번 기도했다면 필요한, 왜, 왜냐하면 이게 그냥 육신의 필요냐 아니면 내 영혼 깊숙한 곳에서부터 영적으로 필요한 것을 기도했느냐에 따라 이 기도 응답이 달라지는 거예요. 영적인 필요를 따라서 아, 이것은 내게 있어야 될 거고, 그리고 이것은 내 가족에게 있어야 될 거고, 이것이 내 직장에 내가 알고 있는 그 사람에게 중보의 기도로서 아니면 선교사님이든 목회자이든 누구이든지 간에 이것은 필요하다라고 마음에 그것이 확신이 들었다면 지속적으로 끝까지 기도해야만 합니다. 응답되어질 때까지, 비가 올 때까지 지속적으로 기도의 기도를, 구름에 비에 비를 더 계속 지속적으로 더해 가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셨죠? 쉬지 말고 뭐 하라고요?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죠. 왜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했을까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말씀에 굳이 왜 그 간청하는 여인, 그 과부의 그 여인을 왜 갖다 예수님이 비유를 하셨을까요? 그 불의한 재판관일지라도 그 여인이 지속적으로 나를 괴롭힘으로 내가 어쩔 수 없이 그 재판관을 들어주는, 하나님은 불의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왜 지속적으로 기도하는 것을 원하실까요? 그것이 기도의 원리이기 때문입니다. 믿는 사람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습니다. 지속적으로 나갑니다. 아멘. 믿음 가운데서 뒤로 물러설지 마시고 기도한 것을 기억하여서 제목을 삼고 기록하여서 하루에 끊임, 하루에도 몇 번씩이고 끊임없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가득 차면 그것은 결국은 결과를 낼 것입니다. 아멘. 필요한 곳에 비를 내릴 것입니다. 또 말씀에서 이야기합니다. 나무가 어떻게 된다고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무가 나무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아멘. 이 한 구절 안에, 한 절 안에 뭐가 안 맞는 내용이 있어요. <laughs> 어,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쏟아진다라고 해놨는데, 아, 갑자기 나무가 나무로든 북으로든 쓰러지면 쓰러진 곳에 그냥 있대요. 아, 맞는 말이긴 해요. 근데 앞뒤가 안 맞잖아요. 근데 제가 찾아본 결과로는 어떤 주석에도 이것을 해석을 안 해놨어요. 다 넘어갔어요. 다들 모르겠나 봐요. <laughs> 이게 난해한 거야. 이게 도대체 이스라엘의 그 어떤 그, 그 민간에 있는 어떤 속담에도 이 내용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해석을 안 해놨어요. 근데 앞도, 앞뒤 전후 문맥상 보니까 비가, 아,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비, 아, 구름과 비는 바람이 연관돼 있어요. 왜냐하면 십일 장 사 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또한 오 절에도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같, 어, 뭐라고 했죠? 어, 어떠함과 아이 밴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내가 알지 못함 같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뒤에는 하나님의 일을 내가 알지 못하니까 어, 어, 바람과 그리고 어, 아이 밴 자의 그 태중에 뼈가 어떻게 생성되는지 네가 알지 못해. 바람이 동으로 부는지 안에 어떻게 임의대로 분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것처럼 하나님의 일은 네가 알 수는 없어 라고 하는 그 내용을 항상 봤을 때는 바람이 나무를 쓰러뜨리는 거예요.
어느 방향으로? 알 수 없어요. 그게 남쪽인지 남서쪽인지 북동쪽인지 그건 알 수 없어요. 그냥 바람이 어떠한 어떤 방향으로 힘을 가하는데 이 바람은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기도하는 것, 것도 바람 부는 것처럼 그냥 허공에 그냥 휙 하고 지나가는, 사라지는 것 같은, 그냥 쓸데없는 짓 하는 것 같은. 그러나 그 바람에 바람이 더해지면 뭐가 되죠? 태풍이 되는 거예요. 아멘? 구름에 비가 더해지고 더해지면, 구름은 수분이잖아요. 그 수분에 수분이 더해지면 비가 쏟아지는 것처럼 바람에 바람이 더해지면 어떤 결과물을 내요. 거대한 나무일지라도 지속적으로 그 바람에 바람이 더해져서 한 방향으로 불어 제끼면 그 나무는 쓰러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 결과는 또한 변하지 않아요. 쓰러진 나무는 그냥 그대로 있어요. 지 스스로 막, 막 옆으로 포복해가지고 옆으로 기어가지 않아요. 여기 불편해, 여기 힘든 것 같아 라고 해서 딴 쪽으로 기어가지 않아요. 그 결과는, 그 결실은 그대로 있게 되어집니다. 아멘. 우리가 기도에 기도를 더하고, 아멘. 그 성령의 바람에 성령을 더하면, 아멘. 성령의 바람 뭐 성령으로 영으로 기도하고 라는 어떤 기도라겠죠? 방언 기도예요. 기도에 방언 기도에 기도를 방언 기도를 더하고, 기도에 우리가 목표한 바에 어떤 마음의 간절한 확신과 계획 가운데 구하는 것에 구하는 것을 더해서 그것이 거대해지면 거대한 나무도 쓰러뜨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반드시 그 자리에 그대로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우리의 기도하는 그 목적과 방향을 내가 명확하게 기억하고 지속적으로 그 방향을 향해서 불어 제껴야 합니다. 지속적으로 불어내야 합니다. 아멘. 여기 한번 불었다, 저기 한번 불었다. 이것은 나무 안 넘어가요. 아멘. 지속적으로 그 바람을 불어내시기 바랍니다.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아, 오늘 바람이 불라나 내일 바람이 불, 내가 괜히 곡식을 뿌리는데 이렇게 파종하는데 바람이 휙 불어가지고 저 멀리 날아가 버리면 어떻게 하지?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그냥 세상의 흐름, 풍세만 살피다가 언제 씨를 뿌릴까 고민만 어, 이게 어, 뿌릴까 말까 뿌릴까 말까 이렇게 하는 사람은 결실을 못 얻는다는 거예요. 아멘. 실천에 옮겨야 되고 행동에 옮겨야 된다는 거예요. 아, 나 아, 이게 확신이 없어. 이거 어떻게 하지? 어떻게? 성령 인도는 어떻게 받는다고 했죠? 내가 마음에 기도하고 그리고 마음에 확신이 드는 거예요.
기도를, 어떤 기도를 해서 어, 말씀으로든 아니면 뭐 꿈과 한, 환상으로든 아니면 마음의 어, 영적 감각으로든 확신을 딱 얻었으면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행동으로 옮겨야 합니다. 옮겨야 그 결실을 내가 얻을 수 있는 거예요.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뭐 한다고요? 거두지 못한다고 했어요. 아멘. 내가 원한다면 지속적으로 그것을 향해서 선포하시고 그것을 향해서 걸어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중간에 그 계획을 잃어버릴 정도로 그것을 들여다보지 않으면 안 돼요. 지속적으로 내가 목표한 바를 들여다보고 선포하고 그것을 향해서 계획한 바를 조금 더 구체화시키고 그리고 그것을 향해서 나아가셔야 합니다. 학생이 공부한다면, 또는 직장에서 어떤 일들을 한다면 그것을 향해서 끊임없이 연구하십시오. 보다 나은 실력을 갖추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향해서 한 걸음씩 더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내가 지금 여기에 직장을 다니는 그거 하나로 만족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거기서 밥 먹고 살으라고 그 직장 <laughs> 딱 그것만 주신 게 아니에요. 아멘. 거기에서 탁월함을 나타내야 합니다. 결실을 나타내야 됩니다. 그 결실은 뭐예요? 아니, 월급이 결실일 수도 있겠죠. 근데 단지 주님이 그 돈이나 벌으라고 그것을 우리에게 주신 건 아니라, 아닐 거란 말이에요. 나를 그것을 향해서 부르신 목적, 삶의 목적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것을 기도하십시오. 내가 이곳에서 무엇을 해야 될지, 아니면 이곳에서 이것에 대한 것에 어떤 발판이 되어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할지, 이것을 기도하고 선포하고 나아가셔야 됩니다. 풍세만 바라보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이리 불었네, 저리 불었네, 이거 하지 저거 하지, 구름이 꼈네, 구름이, 구름이 사라졌네, 이것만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를 향해서 계획하신 그것을 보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 기도에는 간절함이 있을 때는 또 하나 더해져야 될 것이 무엇이죠? 요즘 계속 큐티, 큐티의 내용 중에 나오는 부분들이 있죠. 금식입니다. 아멘. 밥만 금, 안 먹는다고 해서 금식이 편, 편, 뭐 이게, 어, 카, 어, 그 커피 안 마시고 간식 안 먹고, 어, 아, 이거 겸 다이어트 겸 뭐 이거 이, 이런 식이 아니라 기도의 명확한 목표를 정해놓고 이 목표 아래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내가 목표는 정했는데 그리고 금식까지 하는데 금식하다 보니까 하나님께 집중, 집중하고 집중하다 보니까 아, 내가 기도의 목표를 조금 잘못 정했네? 그럼 방향 수정도 해야겠네? 그런데 금식 자체가, 기도 응답 자체가 목표인 사람은 하나님을 안 봐요. 그것만, 아주 집요하게 그것만 봐요.
그럼 그러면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된 전혀 다른 방향으로도 갈 수 있습니다. 쪼르고 조르니까 하나님 어쩔 수 없이 응답하시는 경우도 있잖아요. 아직 아이가 어리니까. 그런 경우는 하나님이 어떻게 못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금식하며 기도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말씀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눈을 떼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경배하고 말씀에 집중하고 말씀에, 어, 말씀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실지, 또 하나님이 내게 무엇라고 말씀하실지를 집중하면서 기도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거기엔 반드시 응답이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아멘. 며칠 동안 우리가 금식하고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응답이, 금식 날짜는 다 됐는데, 다 끝났는데 응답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는 거죠? 더 연장하는 거예요. 더 연, 금식을 연장하기 쉽지 않다 하면 금식은 거기 멈추더라도 기도 응답에 대한 부분들은 더 연장시켜서 주님 말씀하십시오. 주님이 앉으라면 앉을 것이고 주님이 가라면 갈 것입니다. 더 집중하게 나아가십시오. 왜냐하면 기도에 뭐를 더한다고요? 기도를 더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구름에 구름을 더해야 비가 쏟아지는 겁니다. 중간에 멈추지 마시고 더 지속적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성령님께 주의 집중해서 그분이 어느 방향으로 가게 하실지를 집중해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 기도하는 동안 나는 성령님에 의해서 준비되는 거예요. 준비되고 그분이 그 역사에 응답하실 때에 나는 그 준비되어진 것만큼 쓰임받게 되어져 있습니다. 아멘. 주님께 집중해서, 성령님께 집중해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데살로니가 오 장 십칠 절 말씀을 아까 말씀드렸지만 한번 보시겠습니다. 살전 오 장 십칠 절 시작. 쉬지 말고 기도하라. 아멘. 이 쉬지 말고는 하루 종일 무릎 꿇고 앉아서 기도만 지속적으로 해나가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영이 깨어서 영이 깨어서 방언으로 지속적으로 기도해 나가라는 거예요. 십구 절 말씀에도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이 소멸하다는 것은 불을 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안에서 성령의 인도함에 따라서 지속적으로 감각을 세우고 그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것을 무시, 세미한 성령의 음성을 무시해버리면 성령님이 더 이상 역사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주님께 집중하고 성령님께 집중해서 각각의 그 가는 그 걸음걸음 하나하나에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기도 응답의 승리를 거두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 한 번 더 읽고 어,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시작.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나무가 나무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아멘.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에 기도를 다하셔서 하나님의 계획대로 그 응답에 쓰임받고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